일단 여자 대 여자로서 기싸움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당연히 있지. 그 엄마는 어때? 어찌됐건 내 딸이 아니라 내 아들의 여자잖아. 거기에 지려고 하겠어? 안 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기싸움이 시작되는 거야.
대표님, 최근 커뮤니티에 화제가 되고 있는 그 남친 부모님이 자꾸 임대아파트 들어가래요라는 글 보셨어요?
결혼 전문가인 저는 당연히 봤죠. 근데 이제 이거를 모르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잠깐 간단하게 좀 이 내용을 설명을 드리자면, 남자친구랑 사귄 지 3년차 된 여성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31 초중반 결혼 준비를 하게 돼서 상대방이 부모님을 만난 거지. 근데 이제 남자분 어머님이 너희들 어디에 살 거니 해서 이제 남자가 한 7천, 여자는 1억을 모은 거야. 한 1억 7천 정도 모았어요. 그러니까 어머니 말은 남자친구가 취업을 해서 임대아파트에서 살고 있었던 거죠. 당첨이 돼서. 요거 그냥 들어가서 살아라 한 거지. 근데 이제 여자 입장에서는 1억 7천 정도 되면 대출 받아서 조금 좋은 신축의 전세 정도로 갈 수 있는데 굳이 임대아파트를 가야 되나. 그리고 이제 임대아파트에 대한 시선이 아무래도 애기 낳고 이렇다 보면은 좋지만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때문에도 신축으로 가고 싶은데 내가 예민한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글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또 짜증났던 건 여자가 여기서 남자친구가 가운데서 좀 중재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우유부단하니까 난 어디서 살아도 상관없어 라고 얘기를 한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이 여성분이 이제 글을 커뮤니티에 올려놓으신 건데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딱 봤을 때 결혼 준비를 할 때 일어나면 안 되는 안 좋은 문제점들이 여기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발생을 했어요, 이미. 자, 어떤 문제점인지 하나하나 찝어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높아진 눈높이입니다. 신혼부부가 신축에서 시작하는 게 당연시 되는 시대가 됐어요. 이게 맞나요?
아닌 거 알면서도 막상 결혼할 때 되니까 신축 살고 싶더라고요.
살고 싶지. 근데 당연한 건 아니잖아. 집이 시작하는 것도 예전 같으면 행복한 건데 무조건 신축, 새 거를 고집하는 건데 왜 그러냐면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SNS 속에 사람들은 다 어때요? 되게 좋은 아파트에서 거주를 하고 있죠. 근데 SNS만 딱 보면요, 다 신축이고 막 다 좋고 막 이래. 왜 그런 거야? 다 SNS만 켜면. 잘 사는 사람들이 극소수다 보니까 그것만 올리다 보니까 이제 그게 보이는 거죠. 그게 전부인 줄 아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10%의 삶인데 이 삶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대표님, 이게 분명히 안 그런 사람이 더 많은 거 아는데 왜 우리는 막상 결혼할 때 되면 이런 실수를 저지르는 걸까요?
아유, 아무래도 현실 감각이 낮아지고 남의 시선을 의식하다 보니까 왠지 내가 새거가 아닌 곳에 가서 살게 되면 괜히 내가 결혼을 못한 것 같고 주변에다 얘기할 때도 별로인 남자랑 결혼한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 들어서일지 않을까 싶어요. 두 번째입니다. 이 여자분이 남의 시선을 의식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인터넷 검색하잖아요. 임대주택에 대해서 다 까는 내용이 많더라고요. 주차장이 부족하다, 비위생적이다, 층간소음이 많다라고 하는데 사실요, 아주 좋은 비싼 아파트들도 층간소음이 많고 주차장 부족한 데 많거든요. 최근에 제가 기사를 봤는데 초고급 빌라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주차장이 부족하다라는 것도 있고 층간소음이 높다라는 것도 있어요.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임대주택이라고만 해서 이러지 않습니다. 가기 싫으니까 이런저런 핑계 대는 거지 뭐. 근데 이렇게 임대주택의 장점이 저렴한 임대료로 돈이 들지 않는 선에서 장기간에 돈을 모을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진짜 실용적인 곳인데 실용성을 따지는 여성이라면 분명히 애를 낳기 전까지 여기에 가서 살 것이고, 그게 아니고 좀 나는 보여지는 거에 많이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싫을 수도 있어요. 임대주택은 한 달에 3, 40만 원 정도면 충분하게 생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신축 전세로 들어갔을 때 생각해봐. 두 배로 들어갈걸요? 진짜 최소한 70에서 90만 원, 많게는 100만 원까지도 들 수 있어요. 이자 내는 것만 해도요. 한 달에 50만 원 정도를 더 세이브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르겠지. 난 50만 원 더 내고 좋은 데 가서 살 거야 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아니야 그래도 난 좀 아껴야지, 아낄 수 있을 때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왜 이렇게 임대주택에 대해서 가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냐. 남의 시선을 의식하기 때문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런 거 있잖아. 나 결혼해. 그럼 어디야? 집 어디다 얻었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아파트 이름부터 얘기하지. 근데 이제 좋은 아파트 살면 어때? 쓰잘데기 없이 집들이 초대를 해. 힘들어 죽겠는데 그거를 굳이 음식을 해가면서 말이야. 그죠? 근데 만약에 내가 이제 임대주택으로 간다 그러면 나 임대로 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여자들은 많지 않잖아 사실. 그래서 실제로 이 여성분의 글을 보면요, 임대 아파트에 대한 시선이 어떤지 보여서 저는 최대한 젊을 때 더 나은 아파트로 가고 싶은데 갈 거면 저보고 대출받아 가라는 식이다 라고 이제 적어 놓으셨네요. 그만큼 신경을 엄청 쓴다는 거지. 근데 한편으로 여자 입장에서 이해도 가기도 해요.
근데 대표님이라면 4년 동안 몇 천만 원 더 모으시는 게 나으실 것 같으세요?
저는 4년 동안 모을 것 같아요. 4년 동안 모아서 그냥 한꺼번에 좋은 데로 갈 것 같아요. 아기가 없을 때는. 굳이 뭐 둘이 살 때 좋은 데가 그닥 그렇게 필요하진 않는다는 주의여서. 그리고 신혼부부가 있잖아. 생각보다 집에서 같이 보내는 시간이 아주 많지 않아요. 서로 각자 일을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세 번째입니다. 시부모의 간섭입니다. 보면 부모님이 개입이 계속 하시네. 집을 사네 마네. 두 사람의 일이기는 해서 사실 이거는 두 사람한테 맡기는 게 난 좋을 것 같은데, 우리 결혼을 앞두고 있는 피디님 어떠세요? 이렇게 만약에 부모님이 간섭을 하신다. 돈은 우리 건데,
의견을 조여줄 수 있는데 결정이나 이런 거는 다 우리가 해야죠.
근데 만약에 돈을 보태주셔.
그러면은 좀 더 청취를 해야죠. <laughs>
<laughs> 당연한 거죠. 지금 그 부모님이 남자친구의 편만 들잖아. 어떻게 보면 며느리 될 사람한테 그럼 네가 더 대출을 받아서 가라, 우리 아들은 힘들다, 이런 식의 태도가 여자분의 마음을 상하게 한 거지. 오히려 이제 이 부모님이 차라리 합리적으로 아가야 임대로 가면 조금 더 비용이 절감하고 이걸 좀 모아서 나중에 이렇게 가자, 이렇게 좀 합리적으로 얘기했더라면 이 여자분도 기분이 덜 상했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제 네가 돈이 되면 능력이 되면 네가 해서 가라 이런 식이니까 아마 이것 때문에 기분 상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자분만 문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요. 부모님도 문제지. 조언은 해줄 수 있지만 그거를 막 찌르잖아. 기분 나쁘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나는 조언이라고 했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이게 조언이 아닌 거야. 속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내 부모가 안 보태주면 아까 뭐라 그랬어요? 내가 결정한다고 했는데 여기 어찌됐건 상대방의 부모지만 내 부모는 아니잖아. 속으로 어떻게 생각하겠어? 아, 보태주지도 않으면서 왜 그렇게 말이 많아? 이렇게 생각할 거야 분명히.
근데 여기에 남자가 또 우유부단해. 거기서 이제 또 딱 잘라서 아, 어머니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니면 먼저 결정을 하고 나서 부모님한테 얘기를 하든가 해야 되는데 아니 뭐 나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이러기 때문에 여기서 또 여자가 또 더 열받는 거지.
근데 남자들이 가끔 난 여기서 살아 상관없고 저기서 살아 상관없어 라고 하는 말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네. 그건 남자들이 더 잘 알지 않아요? 왜 그러는 거예요?
귀찮은 거죠.
책임 전가 아니야, 여자한테 그냥? 그래서 실제로 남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싶지 않아. 그래서 책임을 전가시키는 거지. 뭐 이렇게 심해지면 이제 고부 갈등 시작하는 거야. 야, 너 처음부터 내가 너 결혼 준비할 때부터 돈 많이 드니까 내가 임대 가서 살라고 했냐 안 했냐부터 시작해서 갈등 시작되는 거죠. 네 번째, 우유부단한 남편입니다. 바로 이 상황에 대한 가장 큰 주범일 수도 있어요. 부모님하고 아내의 의견이 다를 때는요, 끊고 맺음을 분명히 중간에서 해결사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야. 나는 뭐 상관없어, 너 알아서 해. 그러니까 어떻게? 며느리와 엄마에 맡겨놓은 거잖아. 그러면 어때? 일단 여자 대 여자로서 기싸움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당연히 있지. 그 엄마는 어때? 어찌됐건 내 딸이 아니라 내 아들의 여자잖아. 거기에 지려고 하겠어? 안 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기싸움 시작되는 거야.
근데 시어머니랑 기싸움을 해요, 근데.
뭐 있을 수 있죠. 겉으로는 뭐 네 어머니 알겠어요 라고 하지만 엄마하고도 싸우면 어때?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이렇게 싸우는데 하물며 시어머니잖아. 우리 엄마는 아니잖아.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남자는 장모님이랑 안 싸우는데 내내 하는데. <laughs>
<laughs> 앞에서 며느리들도 내내 할 수 있어. 근데 이제 뒤에 가서 남편한테 가서 얘기해야겠어, 안 하겠어? 안 할까요? 하지. 아무리 착한 여자여도. 근데 이제 이렇게 우유부단한 남자랑 결혼하잖아. 너무 매번 피곤할 거예요. 그리고 그 사이에서 뭐 와이프나 엄마의 편을 들기도 쉽지도 않아요. 사실 남자들이 이 관계를 잘하는 남자가 많이 없어요. 이런 이유 때문에도 헤어져서 오신 분들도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땐 초기부터 좀 이분은 좀 징조가 보이는데요.
남자 입장에서는 엄마랑 예비 아내 입장이 반대인 거잖아요. 중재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이제 이런 거지. 예를 들어 이제 어찌됐건 부모님이 뭐 좀 해주는 거면은 당연히 부모님의 말에 따라야겠지. 우리가 없으니 부모님이 하자는 대로 하자는 게 맞는데 어찌됐건 돈은 여자가 더 많이 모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자한테? 네가 원하는 대로 일단 하자. 둘이 의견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머니한테는 그거에 대해서는 결과만 얘기를 드려야지. 엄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가 결정한 거라서 어차피 우리가 벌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알아서 해볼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더 여자 입장에서는 훨씬 더 남자가 믿음직스럽겠죠.
엄마 기분 안 상하게 말 잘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쉽지 않네요.
쉽지 않죠. 이게 근데 남편의 역할이에요. 근데 이 역할을 못한다. 그럼 그 가정은 이미 이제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이 여자분이 마냥 예민한 게 이상하다는 아닌 것 같고요. 예민한 게 당연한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결혼 준비하면서 이거 아니어도 예민하게 되거든요. 별거 아닌 조그만한 거에도. 근데 집 문제잖아. 그렇다 보니까 전 여자 입장도 남자 입장도 어머니의 입장도 다 이해가 되기는 해요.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슬기롭게 잘 극복하느냐인데 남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요. 결혼을 준비하다 보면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정말 별의별 문제가 다 발생이 되는데요. 결혼은요, 진짜 둘이 행복하려고 하는 거지 누군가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실속주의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누구에게 잘 보일 필요도 없고 둘이 행복해야 되기 때문에 부모님도 아닌 당사자 둘이서 잘 대화로 풀어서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도 재밌게 참고하겠습니다.